나리 씨.
어이, 감독님, 언제 왔어요? 어머, 안녕하세요.
아니, 뭐 청도까지 와서 무슨 운동이에요?
아유, 뭐 제가 요즘에 열심히 또 일을 하다 보니까 아유, 겨울이라 그런지 괜히 막 무릎도 시리고 그래가지고 운동 좀 하고 있었어요. 오늘 좀 이렇게 걸으면서 뭘 하는 그런 촬영보다는 좀 타면서 하는 그런 촬영이 좀 좋지 않을까라는 제가 그런 의견을 좀 살포시 내볼게요.
아, 뭐 차를 타고 가자고요?
아유, 차를 타는 건 아이 너무 뻔하잖아요. 차 타는 거 말고 좀 재밌게 이 겨울을 좀 더 즐겁게 뭘 타면서 보낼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제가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저만 믿고 따라오시죠. <laughs> 뭘 좀 타볼까? 일단 썸부터 타볼까요? <laughs>
네, 춥다고 겨울잠만 잘 순 없죠. 남은 이 계절을 활기차게 보내기 위해 청도에 타러 갑니다.
오, 여기가 맞는 것 같은데? 오, 까르르 까르르 뭔가 아이들 소리가 들리는 것 같아요. 음악 소리도 들리고.
겨울은 겨울답게 보내야죠. 이 계절을 온몸으로 만끽하러 가보는데요.
어머, 여기에 여기 보이죠 보이죠? 어머, 어떡해!
뭐예요? 온통 파란색인데요?
와, 너무 예쁘다. 이야, 동화 속 세상입니다.
예쁘죠?
파란 나라를 보았니? 꿈과 사랑이 가득한. 어우, 좋아. 감독님, 나 잡아봐라. <laughs> 아니, 잠깐만.
<laughs> 바로 잡혔어요.
아니, 잠깐만요. 아니, 정말 왜 이렇게 진심이에요, 사람이. 바로 잡으면 무슨 재미예요, 지금. 동화 속에 와가지고 막 지금 막 몽글몽글 기분 좋았는데. 아,
온통 파란 세상에 오면 누구나 동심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
우와, 파란 색깔 모래라니. 두꺼봐 두꺼봐 한 집 줄게 새 집 다오. 아니, 이모가 여기에 재밌는 게 탈 게 있다고 해서 왔거든요.
아, 여기 있죠?
있어요? 여기 있어요?
있어요. 아, 저기 가면 있어요.
그렇습니다. 겨울에 눈썰매 정도는 타줘야죠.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어우, 다들 아시죠? 추위도 잊은 채 마냥 즐겁기만 합니다. 눈썰매 타요.
야, 눈썰매 진짜 오랜만에 타는데, 야, 오랜만에 동심으로 돌아가서 <laughs> 너무 즐겁네요.
추우면 추울수록 더욱 신나는 곳, 아이들의 즐거운 비명이 끊이질 않습니다.
그중에서도 나리 씨가 제일 신나 보이는데요.
아우, 네, 들켰네요. 넘어져도 너무 <laughs> 재밌어요.
걔도 계속 넘어지만 한데요? 이렇게 못하죠?
네. <laughs> 중심이 안 잡히더라고요.
약간 눈이 많이 있는 게 좋아요.
어. 오.
눈사람도 만들 수 있고. 엄마한테 잔소리 듣는 스트레스를 풀 수 있어서 좋았고요.
나 엄마가 뒤에 계신데 지금 웃고 있어요 지금.
엄마가 지금 맨날
어머니! 어머니 잠깐만요. 어머니 소환해야 되겠네. 어머니 어떻게 좀 아이를 <laughs> 얘기하셨길래 아이가 지금 많이 힘들었나 봐요.
애들도 방학 동안 뭐 스트레스 많이 받았을 텐데 여기 와서 재밌게 놀고 신나게 스트레스 많이 풀고 갔으면 좋겠어요.
어휴, 우리 친구도 오늘 온 만큼 스트레스 확 풀고 갑시다. 네. 재밌게 놀아요.
지금이 아니면 즐길 수 없는 겨울 놀이터. 이곳에 오면 춥고 길게만 느껴졌던 겨울도 지루할 틈이 없습니다.
아, 이게 또 마시멜로 저렇게 불에 구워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요.
아, 그쵸.
예.
너무 맛있는데 많이 못 먹어요.
이야, 우리 또 뭐가 또 재밌는 게 있나? 와, 친구들 뭐 잡고 있어요?
빙어요.
빙어? 야, 여기 안에 빙어예요?
네.
잘 잡, 와, 잡았어, 잡았어. 오, 잘 잡는다, 와. 재밌다, 근데 이거.
저도 빙어 잡기에 도전해 보는데요. 자그마한 빙어들이 어찌나 빠른지 어우 쉽게 잡히질 않더라고요.
아우, 애탔겠어요.
맞아요. 제 손에 순순히 잡혀주지 않는 빙어들 때문에 정말이지 애간장이 다 탔는데요. 얼마쯤 흘렀을까요? 드디어 빙어 잡았습니다.
저걸로도 잡히네요.
오, 잡혀요.
야, 빙어를 만났습니다.
귀엽게 생겼더라고요.
오, 엄청 귀여워. 반갑다, 빙어야. 빙어야, 반가워.
겨울에 느끼는 짜릿한 손맛 멈출 수 없더라고요.
와, 빙어 진짜 많이 잡았네요.
네.
완전 맛있어.
이야, 아니, 우리 친구들 이렇게 빙어 많이 잡아서 뭐 하려고요?
튀겨 먹을 거예요.
에?
빙어가 듣고 있었는데 <laughs> 바로 이렇게.
확 튀겨요, 진짜.
네, 바로 튀겨요. 자고로 갓 잡은 빙어는 바로 튀겨야 제맛이죠. 손맛에 이어 입맛까지 제대로 즐겨봅니다. 잡은 이유가 있었어요.
직접 잡은 빙어예요. 예! 네, 잘 먹겠습니다. 자, 빙어를 콕콕 찍고. <gasps> 와우.
갓 튀긴 빙어 얼마나 맛있게요. 또 먹고 싶네요. 맛있더라고요, 진짜.
아니, 엄청 고소하고 맛있는데요?
애들도 잘 먹어요?
오, 잘 먹어요.
생각보다 더
괜찮네.
아니, 사실 우리 어머니들은 방학 때마다 진짜 어디 갈지 고민일 것 같아요. 특히 겨울에는 더, 그죠?
맞아. 겨울엔 춥기도 하고 실내에서 놀면 감기 걸릴까 걱정도 많이 되고 그랬는데 여기 와서 보니까 이렇게 따뜻하게
오늘 안
오.
실내와 실내를 오가면서 활동할 수 있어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네.
애들은 애들대로 놀고 요 부모님들은 부모님대로 좀 쉴 수 있고.
그러니까요. 야. 겨울방학에 더 재밌게 놀고 우리 건강하게 지내요. 네.
네.
아이, 행복해. <laughs>
이번에도 또 타러 갑니다.
이번에 뭘 탈지 궁금한데요.
오호!
뭘 탈까요?
자, 여기입니다, 여기. 청도에서 이 겨울을 신나게 즐기기 위해 타러 온 곳. 야, 타려면 이게 또 루지 정도는 타줘야지 또 제대로 또 탔다고 볼 수 있거든요. 호호호.
해발 600m 산 정상을 향해 올라가는 길, 일단 리프트부터 탑니다. 요거도 타는 거죠.
청도 루지 되게 길잖아요, 코스가, 그죠?
야, 또 겨울 산도 보고, 아우, 풍경이 너무 좋네요.
아시는군요.
아, 눈 내리면, 아, 진짜 이 스키장 올라가는 그런 기분 들 것 같은데, 그죠? 야, 오늘 진짜 뭐 겨울을 제대로 즐기네요, 지금.
마침내 산 정상에 도착합니다.
아, 여기가 루지 탑승장이고. 오, 잠깐만, 감독님, 여기 앞에 카페인가 봐요. 너무 예쁘다. 그쵸, 또 루지도 식후경이라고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뭘 좀 채우고 먹어야지 또 에너지를 제대로 또 쓸 수 있거든요. 타려면은 먹어야 돼. 일단 먹고 가죠. 오, 우와, 카페가 엄청 아기자기하게 이뻐요. 오, 오, 잠깐만.
아, 여기 진짜 view가 정말 너무 예쁘죠.
<gasps> 뭐야. 오, 여기 안에서도 이렇게 풍경을 한눈에 볼 수 있네요.
보세요, 보세요. 바로 보여요.
오, 너무 좋다.
가봤군요, 미연 씨.
야.
청도의 맛이 여기다 담겼습니다.
아, 역시 우리 청도하면 또 반시. 야, 빼놓을 수 없죠. 와, 청도 반시 도넛 맛있겠다.
청도 반시를 활용해 만든 도넛. 인위적인 단맛과는 차원이 다른 달달함이었어요. 달콤달콤.
저도 꼭 한번 먹어보고 싶네요.
진짜 맛있어요.
루지 타기 전에 이게 당 충전 제대로 해가지고 어우, 힘이 불끈 솟습니다. 어우, 기분 좋아. 풍경도 좋아. 어떡해.
이제 본격적으로 루지를 타러 가봐야겠죠.
오, 너무 귀여워요. 앙증맞고. 와.
네, 이제 핸들 양손 잡아보실게요.
핸들 잡아요?
네.
네.
지금 상태가 브레이크 상태인데요. 만약 주행 중에 속도를 줄이시거나 멈추실 때 지금처럼 브레이크 당기시면서 속도 줄이시거나 멈추시면 되겠는데요.
자, 루지 타고 출발! 오, 어떡해! 어떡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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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당기면 브레이크, 밀면 엑셀이라는 방식을 머릿속으로 되뇌며 속도를 내보는데요.
속도 좀 더 내지 그랬어요.
<laughs> 말과는 다르게 <laughs> 속도를 안 내네요, 제가.
잘 타잖아요.
얼굴이 굳어있어요, 이게.
추웠어요.
추웠어요, 저.
<laughs> 이렇게 경직돼 있죠.
네, 얼굴이 얼었네요.
표정도 지금 얼어있고.
아, 정말 거짓말을 못하네요, 제가. 즐거웠어요, 근데.
많이 추웠나 봐요.
자, 눈 깜짝할 사이 도착. 왠지 아쉽더라고요. 더 타고 싶었어요. 진짜예요.
와, 진짜 너무 재밌어요, 진짜로. 야, 이 진짜 울퉁불퉁 땅의 지면을 그대로 느끼면서 달리는 기분은 너무 짜릿하고, 야, 이 겨울바람을 가르면서 달리니까 너무 기분이 상쾌해요. 스트레스 다 날라갔어. 기분이 어땠어요?
아, 너무 상쾌했어요. 추위가 하나도 안 느껴졌어요.
<laughs> 안 추워요, 이제?
네.
<laughs> 어떠셨어요?
생각보다 빨라서 재밌었던 것 같고 그래서 겨울철에 이렇게 좀 재밌게 노니까 오랜만에 좀 환기가 된 것 같습니다.
겨울에도 이렇게 신날 수 있어요, 그죠? 여러분? 겨울을 즐겁게! 신나게!
예, 추웠어요. <laughs> 자, 마지막으로 향한 곳 청도읍에 자리한 마을인데요. 제가 이곳에선 또 뭘 탈까요? 안내양이 금방이라도 더 타실 분 안 계시면 오라이 할 것 같은 추억의 버스부터 타봅니다.
오, 청도 유천 문화마을.
1970년대와 80년대의 모습을 그대로 간직하고 있는 청도 유천 문화마을.
마을이 아기자기하니 너무 예쁘네요.
시간이 멈춘 듯한 풍경에 바쁜 마음마저 여유로워집니다.
야, 여기 오, 이발관도 있고 소리사도 있어요. 이야, 레코드 팔고 막 그랬나 봐 옛날에.
아, 소리사 진짜 오랜만에 보네요.
오, 신기하다. 이야, 여기 영화관도 있는데, 어머, 극장이 있네.
여기 무슨 세트장 같아요, 진짜.
<laughs> 상영을 하나? 그쵸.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마을 주민이신가요?
아닙니다. 저도 이걸로 예, 예, 놀러 오십니다.
네. 놀러 오신 거예요? 아, 두 분 데이트 오신 거예요?
예.
부러워요. <laughs> 어디서 오셨어요?
대구서 오십니다.
대구에서. 뭔가 옛날에 그 추억이 고스란히 막 생각이 나나요?
예. 아, 그렇죠.
응.
우리가 어린 시절 봤던 그 건물하고 뭐 거리하고 거의 똑같네요.
네.
뭐 옛 추억이 생각납니다.
<laughs> 맞아. 보물 같은 마을이에요, 그죠?
예, 예, 그렇죠.
두 분은 겨울 데이트 재밌게 하세요.
아, 예, 수고하세요.
아우, 겨울에도 이렇게 따뜻하네요, 두 분은.
아, 예. <laughs>
<laughs>
드라마 세트장을 연상케 하는 오래된 극장. 알고 보니 한 달에 2번 영화를 상영하고 있는 실제 극장이더라고요. 깜짝 놀랐어요.
여기서 진짜로 영화 튼다고요?
여기 절찬 상영 중 동시 상영.
네.
야, 옛날에 뭐 영화를 막 동시 상영하고 그랬나 봐요, 그죠? 와, 여기 건물 진짜 오래돼 보이는데요? 오, 사료 판매소. 야, 구석구석 구경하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모르겠네요. 오! 잠깐만. <gasps> 여기 건물은, 우와, 이거 흙으로 만든 거 아니에요, 지금? 잠깐, 뭐야. 정미소! 정미소래, 정미소. 헉, 지금 운영하시나? 실례합니다. 계세요? 안녕하세요. 어머니 안에 계세요. 안녕하세요, 할머니.
어머니 안 왔습니까?
제가요? 저 처음 왔어요, 어머니.
그래요.
네.
어제도 안 해.
그래야 TV에서 많이 봤겠죠, 어머니.
누구랑 착각하신 건가요?
그러니까요. 본 것 같은 얼굴이죠, 제가.
이거 좀 내려줄라.
예, 이거, 예, 어머니. 하나, 둘, 셋, 으쌰.
이거.
아, 어이구. 아니, 일을 하시는 거예요, 직접?
아, 반짝고 갔는데, 해놓고 갔는데, 어찌 앞에 거기 피 나왔거든요.
예. 예.
다시.
아이고.
태가지고
아니, 여기 건물이 엄청 오래돼 보여요, 어머니.
정말 오래됐어, 오래됐어.
정미소가. 얼마나 됐어요?
100년 거의 다 됐지.
100년이요?
예.
<gasps> 우와.
제 거꾸로 체력하면 100년 넘지.
야.
낡고 오래된 기기들이 여전히 자리를 지키고 있는 정미소. 지금도 성업 중이라는 게 믿기지 않더라고요.
진짜 여기면 세월이 멈춘 것 같아요.
네, 세월도 비껴가는 곳이더라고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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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아이고, 돼.
<laughs> 고생하셨어요, 어머니.
허리 아파.
오늘도 이렇게 일하시고.
허리 아파, 허리 아파.
나리 씨, 여기 뭐 탈 게 없는데요?
네. <laughs> 안 보여요, 감독님? 탈게?
예?
탈게 안 보여요? 짜자잔.
뭐예요, 그게?
<laughs> 여기가 커피 좀 타려고요. 뭐든 타면 되잖아요. 커피 타려고. <laughs> 맞죠, 어머니? 커피 타는 거 맞죠?
맞아, 맞아. 커피 맞아.
<laughs> 맞다잖아요, 어머니도 막.
요새는 제일 좋은 게라 커피가.
그러니까, 어머니.
그래.
어머니 커피 좀 태워드릴게요. 저 커피 좀 탈게요.
예, 우리도 아까
<laughs>
추운 겨울에 따뜻한 커피 믹스 한 잔 타야죠, 타야죠. 어머님과 세상 가장 달콤한 티타임을 가져봅니다.
커피 맛있게 드세요.
예, 예.
커피 잘 타죠?
예, 예.
<laughs> 짠!
<laughs> 자, 건강하시대.
<laughs> 건강해요, 어머니.
예, 예.
아우, 커피 탄 보람이 있네요. <laughs> 제가 먹어도 맛있네요.
커피가 최고라. 우리도 커피가 최고라.
겨울에는 또 따뜻하게, 그죠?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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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따뜻한 커피.
예.
우리 어머님 그럼 여기 유천 문화마을에서 오래 사셨겠네요?
오래됐어요, 우리가. 너무 내가 23살 시집와가지고 되게 살았으니까.
이야.
했어요. 우리 아들은 엄마 허리 저런데 고마해도 안 되겠나 해도 내 또 하던가 안 하마 내가 무슨 그거를 하겠노. 벌이 되든 안 되든 간에. 그래, 그지 뭐 내 땅이 있긴 해. 그래 하고 있어요, 저.
그 우리 정미소가 또 이제 마을의 자랑이 됐잖아요. 우리 어머니가 또 잘 지켜가 주실 거죠?
예, 예. 예, 예, 예.
이곳에서 오래오래 찾아오는 단골들과 추억을 지으시길 바랍니다.
아, 오늘은 제가요, 이 청도에서 썰매 타고, 루지 타고, 커피 타고, 이 겨울과 썸 타는 기분으로 제대로 즐겨봤는데요. 여러분도 춥다고 너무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요. 저처럼 타고 즐기면서 건강하고 활기찬 겨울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전 이만 차 타고 집으로 가볼게요. 우후, 즐거웠다, 청도.
기나긴 겨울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뭐든 때가 있고 겨울을 겨울답게 즐겨야 아쉬움이 남지 않는 법. 여러분도 더 이상 망설이지 말고 지금 당장 계절의 막차에 올라타 보세요.